네, 오늘 이 저녁 시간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 시편 백십구 편 백십이 절에서 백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십이 절에서 백십오 절까지의 말씀 총 네 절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번갈아 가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십이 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주의 율례들을 영원히 행하려고 내 마음을 기울였나이다.
내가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너희 행악자들이여 나를 떠날지어다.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리로다. 아멘. 이 시간 우리는 All-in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계속해서 시편 백십구 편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 이름을 알 수 없는 시인이 지은 토라시의 양식을 우리가 계속 배우고 있는데요. 토라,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토라는 모세의 오경으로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상징하는 이 성경이었으나 여기서 사용되는 토라는 하나님의 모든 기록된 말씀, 성경 말씀을 의미한다고 제가 거듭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시인은 이 시편 백십구 편의 말씀에서 하나님의 말씀인 토라를 우리 중심에 두고 살아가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이끌려 말씀대로 살아갈 것을 계속 계속 요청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서 시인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만을 바라보며 살 것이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의 삶을 살아갈 것이라는 강한 신뢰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왜 시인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만을 보고 살아가기로 결정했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보며 살아갈 때 우리에게 어떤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지 우리 말씀 한 절 한 절 찾아보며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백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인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가 주의 율례들을 영원히 행하려고 내 마음을 기울였나이다. 여기서 주의 율례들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율례는 우리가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즉 성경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시인은 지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영원히 행하는 삶을 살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해 주신 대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이 내게 말씀해 주신 대로 하나님이 미워하는 모든 것에서 멀어진 삶을 살아갈 것을 시인이 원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이 말씀에 기록한 모든 삶을 살기 위해 시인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냐? 내 마음을 기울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 마음을 기울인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물을 따를 때 물잔을 어떻게 하죠? 물잔 이렇게 기울입니다. 물잔을 절반만 기울여도요, 안에 있는 물이 모두 어떻게 될까요? 모두 땅바닥에 쏟아지게 됩니다. 여러분, 기울인다는 것은요, 나에 있는 모든 것들을 바쳐서 내가 가진 모든 신경을 이 말씀에 집중하여 내가 세상의 것들을 바라보지 않고 오직 말씀에 적혀 있는 것들에만 신경을 쓰며 세상의 법과 도, 세상의 만족과 유익을 내가 버리면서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거라는 이 시인의 하나된 마음, 시인의 온전한 마음을 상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말씀을 나의 삶의 중심에 두며 이제는 나의 삶의 중심에 둔 말씀을 통해 나의 삶을 하나님의 뜻대로 변화시키고자 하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성도의 삶을 추구하고 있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이 시편 본문의 백십이 절의 말씀에서 발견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백십삼 절 말씀에서 시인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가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라고 말이죠. 시인은요, 여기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른 온전한 삶을 살기 위해서 반드시 피해야 할 한 종류의 사람에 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무엇이냐? 바로 두 마음을 품은 자들입니다. 여러분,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이 어떤 자들일까요? 우리가 몇 주 전 주일 예배 설교 시간에 이런 말씀을 나눴죠. 우리에게 죄란 무엇인가? 죄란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욱 사랑하는 것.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과 세상을 똑같이 사랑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죄인으로 여기신다라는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눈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두 마음을 가진다는 것은요, 내가 하나님과 세상을 모두 믿으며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저울질을 하고 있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이 더욱 악한 점이 무엇이냐? 이들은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인정한다는 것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더 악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능력을 발휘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 바깥에서 살아가지만, 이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은요, 우리 곁에 있는 성도들 중 한 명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왜냐? 그들은 하나님을 믿고 세상도 믿기 때문이죠. 왜 그들이 두 마음을 가질까요? 그들은요, 두 마음을 갖다가 내가 하나님을 믿는 생활 가운데서 손해를 어느 정도 보더라도 내가 또 다른 것에 투자한 나의 마음, 즉 세상에 투자한 나의 마음을 통해 이 손해를 메꾸려 하는, 내가 절대 손해보지 않으며 살려 하는 이 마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두 마음을 가진 자들을 미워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두 마음을 가진 자들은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저울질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더 큰 축복을 줄 것 같으면은 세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세상이 나에게 더 큰 축복을 줄 것 같으면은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 밖으로 나아가는 이 박쥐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시인은 지금 하나님의 마음을 나의 중심에 두고 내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성품에 따라 나의 삶을 변화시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인이 말하죠. 나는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라고 말이죠. 여러분, 내가 어떤 대상을 사랑하게 되면요, 그 대상이 사랑하는 것을 나 또한 같이 사랑하게 되고, 어떤 대상이 미워하는 것을 나 또한 함께 미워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이 바로 이 사랑이라는 마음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나의 마음의 중심에 두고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두 마음을 가진 사람들을 함께 미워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시인은 말합니다. 나는 절대 두 마음을 갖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의 마음은 오직 하나님에게로만 향해 있으니 내가 저 두 마음을 가진 사람들, 하나님과 세상을 동시에 의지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며 저들의 죄악에 물들지 않을 수 있도록 내가 저들을 미워하고 저들과 거리를 둔 삶을 살고자 합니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을 시인이 지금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 백십사 절 말씀에서 시인은 기도합니다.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라고 말이죠. 시인이 왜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의 중심에 두고 살아갈 수 있게 되었을까요? 과거 시인이 세상의 수많은 핍박과 고통을 피해 도망다닐 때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고통 가운데서 시인을 숨겨두신 온전한 은신처가 되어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가리고자 할 것을 세상 사람들은 절대 발견할 수 없으며 하나님이 밝히고자 하는 것을 세상 사람들은 절대 감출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인은 나의 가장 완전한 은신처가 되어주셨던 이 하나님의 놀라운 힘과 능력, 그리고 나를 향한 사랑의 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세상 어떠한 것보다 강한 힘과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중심에 살아갈 수밖, 두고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또한 시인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어 주셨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공격, 나를 죽이려 하고 나를 넘어뜨리려 하는 그 모든 공격을 하나님이 방패가 되어 온전히 방어해 주셨습니다.
이 세상에 어떠한 것도 하나님보다 뛰어난 힘과 능력을 가진 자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막고자 하시면 그 어떠한 존재도 하나님의 방어를 뚫을 존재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시인은 말합니다. 이 세상 내가 고통과 괴로움 가운데 있을 때 누구보다 나를 사랑하시어 이 세상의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숨겨주시고 세상의 모든 고통과 괴로움 가운데서 나를 지키고 보호해 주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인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고 있습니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삶의 중심, 나의 마음의 중심에 두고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그 참된 신앙인의 자세를 시인이 지금 우리에게 선포하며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백십오 절 말씀에서 시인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너희 행악자들이여 나를 떠날지어다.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리로다. 시인은 다시 한번 행악자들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행악자가 과연 누구일까요? 내 옆에 있는 사람? 행악자들, 우리가 보통 이 악한 일을 저지르는 사람들을 생각하면요, 우리는 굉장히 거대한 악을 생각을 합니다. 사람을 칼로 찔러 죽였거나, 사람에게 사기를 쳐서 돈을 빼앗았거나, 의도적으로 사람에게 거짓말을 하여 그 사람을 넘어뜨리려 하는 그 모든 것들, 우리 눈에 보이고 우리가 굉장히 거대하다고 생각한 악들만 우리는 범죄한다라는 인식이 있지만, 하나님이 생각하는 행악은 무엇이냐? 아까 우리 시편 백십삼 절에서 봤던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시인은 한 번 더 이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을 행악자들이라고 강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두 마음을 가진 것, 너희가 하나님과 세상 가운데서 고민한 것, 너희의 마음을 모두 하나님께 쏟아내지 못하는 것을 하나님은 죄악으로 여기고 계신다라는 걸 시인은 지금 거듭 강조하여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고요. 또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 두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요, 우리 주변에 있는 성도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도들이 어떤 사람일까요? 나와 계속 함께 신앙생활을 해오고, 나와 친분이 어느 정도 쌓였고, 나의 위로가 되는, 나의 힘이 되어주는 나의 동역자들이 되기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내 주변에 있고 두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성도들이란 사실입니다. 그런데 시인이 이 성도들을 어떻게 하겠다 말하고 있죠? 행악자들이여 나를 떠나라. 이제는요, 내가 아무리 이 사람과 친하고 내가 아무리 이 사람에게 위로와 힘을 얻을 수 있다 한들 이 두 마음을 가진 자들로 인해 나의 한마음의 신앙생활이 흔들리고 내가 이 두 마음을 가진 죄악에 전염될 위기에 있다면은 내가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끊어내서라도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한마음의 신앙, 나의 이 신앙을 지키며 나아가겠다라는 시인의 세상의 모든 것들을 포기하면서까지 하나님을 바라보는 완전한 마음의 신앙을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마음을 가진 행악자들을 쳐내면서까지 시인이 지키고자 했던 신앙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삶. 나의 마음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것처럼 이제는 그 말씀이 곧 나의 삶 자체가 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 된 그 참된 성도의 삶을 시인이 지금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시인은 나에게 있어서 가장 귀한 것들, 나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들, 나에게 있어서 힘이 되어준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까지 내가 포기할 수 있다는 참된 신앙인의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에게 이 본문 말씀을 통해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시인이 우리에게 알려준 이 신앙을요, 한마디로 표현하면 제가 아까 설교 처음 시작할 때 제목에 대해 말씀드렸죠? 올인의 신앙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올인 뜻이 뭔지 아시나요?
우리 모든 거를 다 걸었어.
옛날에 제가 이제 아, 어, 이병헌 올인 알고 계시네요.
이병헌
카지노 드라마 있죠? 멋있는 장면이 있습니다. 뭔가 내가 여기에 뭘 선택을 해야 될 때, 여기에 내가 모든 거를 다 투자해서 정말 내가 투자한 것 이상의 훨씬 더 큰 이익을 얻고자 할 때 멋진 명대사를 하죠. 올인! 하면서 딱 카지노 칩을 밀어넣는 장면이 있습니다. 여러분, 시인은요, 내 모든 것, 나의 삶의 모든 것들을 지금 하나님을 믿는 신앙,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에 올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올인의 신앙은요, 뒤가 없는 신앙입니다. 올인의 신앙은요, 앞뒤를 재지 않는 신앙입니다.
아멘.
올인의 신앙은요, 내가 다른 것에 한눈을 팔지 않는 신앙입니다. 즉, 올인의 신앙은 두 마음을 갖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위해 나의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나의 만족과 유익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러한 신앙의 생활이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발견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올인의 신앙을 위하여 내가 마땅히 내려놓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카지노, 도박을 하다가도요, 올인을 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요? 결단도 필요하고요. 무엇보다 이 올인을 위해 필요한 건 무엇이냐? 내가 다음 기회에 투자할 수 있는 한 번의 기회를 포기하는 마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온전한 신앙을 갖기 위해서는요, 내가 마땅히 포기해야 할 세상의 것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이죠.
하나님보다 세상을 의지하는 마음, 세상 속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기쁨과 즐거움들, 그리고 세상이 나를 성공하고 세상이 나를 구원해 줄 거라고 믿는 그 모든 마음들을 내가 노려, 내려놓지 않고서는 하나님에게 오직 나의 모든 것들을 올인하는 신앙을 가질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 속에서 발견할 수 있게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시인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 나의 모든 마음을 기울인 자였습니다. 기울인다는 것은 나의 안에 모든 것들을 남김없이 하나님께 쏟아 붓는다는 걸 의미합니다. 우리도 이제 이 시인처럼 올인의 신앙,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을 위해서 이 세상 모든 것들을 포기할 수 있는 이 참된 신앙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나의 삶의 모든 것들을 내려두고 오직 하나님만을 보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서 나온 것처럼 우리의 참된 피난처가 되어주시오, 우리의 참된 방패가 되어주실 뿐 아니라 우리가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기쁨과 평안보다 더 큰 기쁨, 더 완전한 평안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확신하며 나아갈 수 있는 올인의 신앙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하나님을 동시에 바라보는 두 마음을 가진 신앙을 가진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앞뒤를 재지 않고 내가 세상에 한눈을 팔지 않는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올인의 신앙을 가질 수 있는 순복음 함께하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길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하겠습니다.